안녕하세요. 다육앤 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육이 정원에 또 새로 입고된 아이들, 기존에 있던 아이들도 다 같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다육이 정원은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합니다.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예전에 이런 페리도트 같은 경우에 정말도 인기가 좋았었죠. 요 아이들 요즘은 또 상그릴라도 인기가 좋은데요. 요 페리도트 물들면 요 무거진 아이들이라 물들면 훨씬 예쁘고요. 요 아이들이 가격 착하게 돌아져 있네요. 올리비아도 요 15cm 풀분에서 이렇게 굳혀진 아이들을 가격 착하게 또 주시고요. 예쁜 아이들, 새로 입고된 아이들 다 같이 소개를 해드리고요. 택배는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합니다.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러블리 로즈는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인기가 참 좋아지요. 아우, 합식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얼굴도 크고 다 섞여져 있어요. 그래서 얼굴도 크고 이렇게 쌩얼은 해리왓슨 얼굴도 크게 되어져 있는데요. 이 아이들 두 포트 해서 이 아이들 특가로 보내드렸는데요. 다들 좋아하시고 합식을 하기 위해서 대체적으로 세 포트 이상 이렇게 구입을 하셨어요. 이게 한 포트에 보면은 조금씩은 달라요. 이런 모습이니까 이거 조금 깊게 심어 주셔도 되고요. 또 적심을 해서 뿌리가 요즘은 잘 나올 때니까 적심을 해서 이 아이들 합식을 하셔도 됩니다. 요게 지금 5두 최저가 5두로 되어져 있는 것 같아요. 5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게 두 포트를 합식을 하게 되면은 10포트가 넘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요거 구입하시는 거 보니까 이렇게 5포트도 있거든요. 5포트는 얼굴이 확실히 크죠. 이렇게 크게 되어져 있는데요. 요 아이들 두 포트보다는 세 포트를 또 많이 구입을 하시더라고요. 두 포트보다는 세 포트 합식하는 게 좋기 때문에 세 포트 이상을 거의 다 주문을 하셨고요. 이렇게 두 포트 특가로 해서 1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두 포트 하더라도 12가 넘기 때문에 요게 거의 1,000원꼴이 됩니다. 1,000원도 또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있으니까 여기에서 또 랜덤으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올리비아가 이렇게 15cm 풀분에서 이렇게 빠글빠글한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어요. <gasps> 오, 대단하죠. 오, 이렇게 멋집니다. 이 아이들도 무거지면은 색감이 올라와요. 전체적인 바디 색감이 바뀌면서 빨갛게 올라옵니다. 맑은 톤으로 바뀌어도 요거는 살짝 브라운 톤을 띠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보리 색감은 아니지만 아주 고급스러운 이런 느낌이 있어요. 올리비아가 가격은 12,000원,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이 12,000원 합니다. 페리도트도 묵은둥이가 있는데요. 이렇게 수형이 늘어진 아이들은 약간 농분에 심으셔서 또 늘어지게 키우셔도 되고요. 이런 모습이에요. 이게 지금 15,000원에 예전에 가격 비하면 엄청 착하죠. 이게 4, 5만원씩 했던 아이들이네요. 이게 두수에 얼마? 6,000원 이렇게 해서 항상 판매를 했던 아이들인데요. 아유, 요게 처음에 나올 때 3두, 한 두에 6,000원 해서 18,000원에 <laughs> 이렇게 두수대로 나가서 판매를 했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들 가격은 15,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집시 요게 근무지거든요. 집시도 있고 집시 근무지인데 요게 9cm 풀분에서 요렇게 풍성한 아이들이거든요. 요 아이들을 가격은 요 아이들이 13,000원 가격 착하죠. 이렇게 착합니다. 근무지라서 요 아이들이 색감이 들어오고 더 묵어지면은 더 통통하게 예뻐지는 아이들이에요. 이게 두수는 조금씩은 다르지만 다 풍성하게 생긴 아이들이에요. 보이시죠? 다 풍성하게 생긴 아이들 근무지 13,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엘샤도 가격은 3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엘샤가 요게 지금 20cm가 넘는 풀분에서 이렇게 더 크게 있기 때문에 한 23cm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싶는데요. 요렇게 엘샤가 맑은 톤으로 바뀌면서 로제트는 동글동글해지면서 빨간 톤으로 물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죠. 요렇게 너무 예쁘죠. 요 아이들도 제 입고가 되어진 아이들 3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아멜리 철한데요. 가격은 25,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가 많이 물 들어왔는데요. 오, 색감 많이 들어와져 있어요. 요 아이들 가격은 25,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철화하고 생얼하고 다 같이 있는 아이들이고요. 15cm 풀분에서 이렇게 커다랗게 있어요. 풍성하죠. 요 아이들 심어놓으면 분갈이 해놓으면 훨씬 더 예쁜 모습을 할 것 같고요. 아이스 뷰티인데요. 가격은 35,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여기 16cm 풀분에서 이렇게 커다랗게 있고요. 아유, 너무너무 예쁘죠. 이 아이들 두수는 조금씩은 달라요. 크기에 따라서 조금 다른데요. 35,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미니 캐서린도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어우, 캐서린 이렇게 얼굴이 짠짠하면서 빨갛게 물들어오는 아이들이고요. 휘밀리스가 이렇게 20cm 풀분에서 어우, 얼굴 엄청 많죠. 묵어진 아이들이에요. 묵어져서 이렇게 맑은 톤으로 바뀌었고요. 핑크색이 올라오면 예쁩니다. 수형은 이렇게 조금씩은 다르지만 다 예쁘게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25,000원에 예전에 비하면 가격은 엄청 착한 가격이 되겠네요. 25,000원 하고요. 원종 자라고사도 이 아이들 12cm 풀분에서 이렇게 있는 아이들, 요거는 이제 원종 자라고사 같은 경우에는 손톱끝이 진하게 되어져 있어서 요게 포인트가 확실하게 또 되는 아이들이고요.
엘리제 철화인데요. 엘리제 철화가 가격은 25,000원 있는데 요 아이들 이제 많이 굳혀지면서 이렇게 통통하게 또 잡혀갑니다. 노제트가 요 아이들이 층수가 많으면서 동그랗게 말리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요게 25,000원 하고요. 철화가 아닌 아이들은 20,000원에 있습니다. 철화가 아니고 생얼만 있는 아이들은 가격은 20,000원에 지금 많이 물고파 하고요. 물 이렇게 빵빵하게 먹으면 얼굴이 이렇게 예뻐집니다. 요 아이도 살짝 물고파 하네요. 요 아이들 엘리제는 그냥은 20,000원 하고요. 헤븐스 게이트가 들어져 있는데요. 가격 20,000원에 들어져 있습니다. 아우, 이렇게 예쁜 아이들 얼굴 한번 보셔요. 얼굴도 크면서 헤븐스 게이트가 여기 20cm 풀분에 들어져 있습니다. 두수는 아직은 많이 없어요. 이거는 이제 4두로 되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오, 너무 예뻐요. 요거는 이제 조금 더 커야 되겠죠. 4두로 되어져 있고요. 요것도 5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올금으로 들어와진 것 같은데요. <gasps> 너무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헤븐스 게이트가 20,000원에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들 보내드리고요. 핑크 여왕이 있는데요. 요거 특가로 해서 35,000원에 보내드렸죠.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들. 요제는 요거는 이제 다 활성화가 뿌리가 다 내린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내려서 안쪽에서 성장을 하는 모습이 보이고요. 요게 특가로 해서 35,000원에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보내드리고요. 마이바흐도 요 아이들 이제 45,000원으로 할인을 해주셨는데요. 요것도 뭐 보면은 딱 보면 뿌리가 다 내렸구나 이런 느낌이 들지 않으실까요? 이런 느낌이에요. 모주에서 요거 지금 삥 둘러서 자구들을 이렇게 품어주고 있어요. 요 아이들도 그렇고 다 활성화가 돼서 성장을 하는구나 요 느낌이 오게 되어져 있네요. 다 이렇게 삥 둘러서 자구가 나와져 있어요. 다 풍성해요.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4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러우 철화인데요. 가격은 15,000원에 있습니다. 러우 철화가 요 한번 보세요. 16cm 풀분에서 이렇게 가득 있는 아이들이에요. 지금 색감이 많이 물들었죠. 요 아이들도 요 많이 묵어지면서 잎장이 짧아지게 이렇게 통통하게 굳혀지고 있어요. 요 아이들 살짝 농분에 심어 놓아도 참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너우철화 15,000원에 보내드리고요. 코너가 이렇게 예쁘게 꽃이 폈어요. 이렇게 살짝 저녁 때 된다고 살짝 이제 오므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꽃이 펴져 있는데요. 요 아이들은 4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40,000원에. 오, 요거 큽니다. 요게 18cm 풀분에서 이렇게 동그란 수형을 잡고 있는 아이들. 예쁘죠? 이렇게 꽃이 전체적으로 쫙 피면 예쁩니다. 꽃이 피고 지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렇게 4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더스티 로즈도 요 아이들 너무너무 예쁘게 생겼죠. 아유, 이렇게 로제트가 예쁘게 붙여져 있네요. 3두도 있고요. 이렇게 4두도 있고요. 5두도 있는데요. 묵어지면서 요 아이들 로제트가 이렇게 예뻐졌어요. 아유, 너무 예쁘죠. 이렇게 너무 예뻐요. 요 아이들 가격도 착하게 보내주십니다. 12,000원에, 요거 12,000원에 착한 가격으로 보내주십니다. 이렇게 12,000원 하고요. 다 예쁘게 생겼어요. 두수는 조금씩은 다르지만은 로제트 자체는 다 예쁘게 생긴 아이들이고요. 실루엣은 가격은 50,000원에 이렇게 큰 군생을 보내드립니다. 요거 한 포트가 있어요. 어우, 묵어지면서 이렇게 얼굴 예쁘게 생긴 아이들 예쁘죠? 요거 50,000원에 보내드리고요. 흑사금도 가격은 40,000원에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엄청 크죠. 요게 지금 한 25cm, 뭐 25, 7cm 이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요것도 뿌리 다 내렸겠죠. 이렇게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게 포트마다 두수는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두수가 다르면서 얼굴이 살짝 큰 아이들도 있어요. 이렇게 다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쁘죠? 40,000원 합니다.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조금 작은 아이들은 15,000원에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대품들은 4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소화금도 이 아이들 한번 보세요. 다 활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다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소화금 이건 대품이기 때문에 몸값이 살짝 있죠. 이렇게 소화금이 좀 작은 아이들도 물론 나오는데요. 요거는 이제 이렇게 큰 소화금, 다 뿌리 활착을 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게는 이제 소화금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에 금이 들어가져 있는 모습인데요. 아직 여기 밖에 색감은 다 들어오진 않았어요. 성장을 하는 모습만 더 많이 보여주는데요. 가격은 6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녹두 빙수금도 이 아이들 한번 보세요. 다 활착이 한 느낌이 다 들죠. 이 아이들 대품이에요. 가격은 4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어우, 요거 예쁘죠? 녹두 빙수금도 이렇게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살짝 요 핑크색이 물이 들어올 것 같아요. 어우, 예쁘죠? 요 아이들도 45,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샤넬인데요. 샤넬이 물드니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요거 샤넬이 이런 모습이거든요. <gasps> 요거 이제 빨갛게 요거 핑크색으로 물들으니까 너무 예뻐요. 이것도 다 뿌리를 내려서 안쪽에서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 보이시죠? 이렇게 대품이에요. 엄청 큰 대품인데요. 가격이 얼마였을까요? 이게 다 묵둥이죠, 이 아이들. 가격 45,000원에 할인을 해주셨습니다. <gasps> 오, 얼굴 이렇게 많이 있어요.
이 아이들 있고요. 화이트 드레스가 어머, 이 아이들 이렇게 예뻐졌어요. 화이트 드레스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요거는 이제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거든요. 화이트 드레스 이렇게 묵어지면서 이 아이들도 뿌리 내려서 성장을 하는 모습을 다 보여줍니다. 약간은 이 아이들도 웨이브도 있네요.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길던 아이들이 이렇게 이제 다 짧아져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예쁘죠? 어우, 예쁜데요. 요건 이제 활착이 돼서 성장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우, 예쁘네요. 이렇게 진한 색감으로 완전히 들었을 때는 이렇게 진한 색감으로 들겠죠. 요게 이제 잎장이 긴 아이들이 줄어들면서 요 아이들이 안쪽에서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어요. 요거는 화분은 공 빼고요. 요거 식물만 갑니다. 식물만 가격은 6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제스타 철화도 묵어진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죠. 이렇게 큰 대품 12cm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제스타 철화도 처음에 워낙에 몸값이 있다가 가격이 많이 착해졌어요. 요 아이들은 특별히 더 가격을 착하게 보내드립니다. 많이 묵어지면서 색감도 바뀌었어요. 25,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엘렌금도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엘렌금이 제거 보니까 아주 통통하게 나오더라고요. 5두인데요. 아우, 예쁘죠. 40,000원에. 그래도 요거 40,000원만 하더라도 가격은 많이 착하게 나와져 있고요. 육두도 있고요. 예쁘게 다 굳혀지고 있죠. 이게 묵둥이에요. 묵은둥이 되어진 아이들 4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아르제도 가격은 16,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많이 굳혀지면서 하엽지고 있죠. 색감도 많이 바뀌고 있어요. 요 아이들 모아서 심어주시면 이대로만 뭐 심어도 두수가 많아서 예쁠 것 같아요. 16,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바닐라비스 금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요 아이들도 워낙에 꽃처럼 예쁩니다. 예쁜 아이들이죠. 이렇게 세 포트 남아져 있어요. 가격은 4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미스지는 가격은 15,000원에 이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소개를 해드립니다. 수련철화도 워낙에 또 예쁘게 굳혀진 아이들이죠. 15cm 풀분에서 이렇게 긴 아이들이 있어요. 생얼도 있고요. 아주 소복합니다. 이 아이들이 많이 묵어지면서 이렇게 층수가 위로 키 높이가 높아지면서 잎장 짧아지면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많이 요 바디 색감도 바뀌었어요. 핑크색으로 올라오면 너무너무 예쁜데 가격 30,000원에 착한 가격으로 나와져 있고요. 먼노는 이렇게 묵둥이들을 할인을 해 주셨죠. 요게 50,000원으로 할인을 해 주셨습니다. 완전히 묵둥이고 요 아이들 조금 더 큰 화분에 심으면 요 아이들 훨씬 더 빠른 활착으로 대품으로 갈 확률들이 훨씬 높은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조금 작은 아이들도 할인을 해서 20,000원에 소개를 해드렸고요. 화이트팜도 가격은 18,000원에 할인을 해주셨죠. 이 아이들도 4두로 있고요. 3두는 이렇게 얼굴이 큽니다. 어우, 이렇게 예쁘죠. 화이트팜 이렇게 군생이 있고요. 화이트팜 철화가 있어요. 이게 35,000원에 소개를 해드렸죠. 이게 10cm 풀분에서 이 정도 크기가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프리메라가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프리메라가 요렇게 생얼이 많지가 않죠. 이렇게 생얼이 많지 않다 보니까 요 아이들 판매가 다 되고, 이거 생얼은 세 포트 남아져 있는데요. 요렇게 통통하게 예쁘게 핑크색으로 굳혀져 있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굳혀지면 이렇게 더 예쁜 색감을 하는 것 같아요. 로제트 예쁜 거 좀 보세요. 예쁘죠? 조금은 특이한 것 같아요. 이 아이들도. 롱기시마 벨베라도 가격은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렸죠. 롱기시마 벨베라가 이렇게 군생으로 봉긋한 수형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 얼굴 엄청 많은 아이들 가격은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스타마크도 가격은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2두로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통통하게 굳혀지고 있어요. 요 아이들도 살짝 젤리 타입으로 이렇게 묵어지니까 이런 느낌으로 오더라고요. 먼노도 3두나 3두를 할인을 해서 이게 15,000원으로 해주셨어요. 2두도 있고요. 3두도 있는데 3두가 먼저 출발을 하겠죠. 3두가 이렇게 세 포트가 있습니다. 3두 먼저 출발을 하고요. 미셀로사도 가격은 16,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 아이들 10cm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3두나 4두, 4두 이상으로 다 되어져 있는데요. 요 아이들도 이렇게 통통하게 다 굳혀지고 있습니다. 엄청 통통하게 예쁘게 굳혀지고요. 소환도 가격은 12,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3두, 4두, 5두로 되어져 있어요. 12cm 풀분에 있는 아이들이고요. 피치스 앤크림이 가격은 10,000원 하는데요. 4두도 있어요. 5두도 있어요. 요 아이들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거든요. 많이 굳혀졌죠. 동글동글 하죠. 이게 5두로도 되어져 있는데 가격은 10,000원에. 어우, 요거 피멍으로 물 들어가면서 너무너무 예쁘죠. 신데렐라도 요거 빨간 포트에서 이렇게 굳혀진 아이들이 있어요. 아유, 너무 귀엽죠. 이렇게 색감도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가 있네요. 신데렐라가 이렇게 예쁘게 굳혀진 아이들. 가격이 적혀 있지는 않는데 알려주셨는데 가격을 까먹었습니다. 제가 가격은 자막으로 넣어드리도록 하고요. 롱기시마 벨베라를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큰 아이들이 나와 있다면 요즘은 바글바글 군생도 나와져 있는데요. 이렇게 얼굴 큰 아이들을 가 좋다 하면 이런 아이들로 구입을 하시면 좋고요. 요거는 이제 특별하게 이렇게 진한 롱기시마 벨베라 매력적인 색감으로 바뀝니다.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에이핑크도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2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에이핑크가 핑크색으로 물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고요. 퍼프 딜라이트 3두로 되어져 있어요. 3두가 이렇게 있고요. 5두도 있는데요. 이 아이들도 어우, 요거 색감 완전히 묵어지면 맑은 톤 핑크색으로 너무너무 예뻐요. 이 아이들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허니핑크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아이들도 가격은 16,000원에 이렇게 10cm 풀분에서 2두로 되어져 있거나 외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색감이 여기 통통하게 안쪽에서 성장을 하면서 통통합니다. 이 아이들이 더 묵어지면은 훨씬 더 통통한 모습을 하고요. 누들포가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누들포 이렇게 3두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옆으로 3두, 이렇게 옆으로 3두인데요. 이것도 묵어지니까 이런 색감, 예쁜 색감이 나오고요. 맥클린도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지금 많이 굳혀지면서 얼굴 이렇게 예뻐졌어요. 핑크색으로 물들면 훨씬 더 예쁘거든요. 이렇게 더 군생들도 있고요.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아르망즈 금이라는 아이, 아르망즈 금은 이렇게 지금 기본 풀분에서 굳혀지고 있어요. 색감 이런 모습으로 아우 더 진한 색감이 나오는 것 같아요. 6,000원에 소개해 드리고요. 브론즈 금도 묵둥이죠. 이런 정도 뭐 키높이가 이 정도 묵둥이가 목질화가 되어질 정도로 이렇게 굳혀져 있어요. 색감도 예쁘게 더 물이 들겠죠. 잎장이 통통하게 굳혀져 있어요. 7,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모닝듀가 이렇게 큰 아이들, 아우 예쁜 것 좀 보세요. 모닝듀 이거 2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2두로 되어져 있죠. 이 아이들이 굳혀지면서 이렇게 맑은 톤으로 바뀌어서 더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루비도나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아이들도 가격은 15,000원에 있습니다. 2두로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통통하게 묵둥이들은 몸값이 있다고 또 설명을 해드렸죠. 작은 아이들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은 좀 착한데 이 아이들은 몸값이 살짝 있게 나오더라고요. 15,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요게 호빗당인이죠. 호빗당인도 가격은 적혀져 있지는 않는데 요거 자구들이 나오면서 아주 귀여워요. 9cm 풀분에 있는 아이들이고요. 블레드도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요게 빨간 포트 사이즈에 들어져 있고요. 3두도 있어요. 3두는 얼굴이 훨씬 크죠. 요렇게 주수가 조금 많은 아이들도 있어요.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크리스 페이트 뷰티인데 가격은 7,000원 합니다. 2두로 다 되어져 있네요. 2두나 3두로 되어져 있네요. 2두도 있고 3두도 있습니다. 7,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수영금도 엄청 착하게 소개를 해드렸죠. 요 수영금도 묵둥이에요. 이게 전체적으로 보면 조금씩 수영은 다릅니다. 이렇게 두수가 조금 많은 아이들도 있어요. 외묵대로 해서 이렇게 많이 나와져 있는 모습이에요.
이것도 한번 볼까요? 외목대로 해서 이렇게 두수가 많이 나와져 있는 아이들 가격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핑크 엘프도 가격은 5,000원 합니다. 3두도 있고요, 4두도 있고요. 요런 아이들 묵어져서 색감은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죠. 아이고 너무 예쁩니다. 5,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립토스가 이렇게 꽃이 예쁘게 폈어요. 하얀색이네요. 전부 다 하얀색으로 꽃이 폈는데요. 물론 색깔 있는 것도 예쁘지만 하얀색도 아주 아주 예뻐요. 요 아이들도 꽃이 피려고 메롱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들 가격은 6,000원. 요즘은 가격이 너무 착해져서 요 아이들도 많이 코누나 립토스를 많이 구입을 하시더라고요. 요렇게 큰 아이는 3두로 되어져 있고요. 두수가 조금 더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오, 예쁘죠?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예쁘게 꽃이 폈네요. 6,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아우, 이거는 누굴까요? 피멍으로 이렇게 통통하게 예쁘게 또 되어져 있는데요. 오, 이름이 안 적혀져 있네요. 자두로도 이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머 세상에, 이렇게 통통하게 까망이 시리즈에 물론 들어가지만 요 노제트가 이렇게 예쁘게 동글동글하게 굳혀져 있네요. 10,000원에 소개해 드리고요. 마가렛 금은 이번 주에 이렇게 굳혀진 아이들이 아주 많이 들어와져 있어요. 그래서 요거 모주에서 요 아이들이 빙 둘러서 자구가 나와진 아이들인데 가격은 17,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파스텔 철화도 있어요. 생얼도 있으면서 철화가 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물드는 아이들 9cm 풀분에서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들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다육이 정원에서 또 예쁜 아이들, 새로 입고된 아이들, 기존에 있던 아이들 다 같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